안녕하세요. 영쌤입니다. 입모양 연습을 하게 되면 생각보다 내가 입을 크게 벌리지 않은 경우가 많아요. 나는 크게 벌렸다고 생각하지만 평소에 연습이 되어 있지 않으신 분들은 실제로 거울을 통해서 보면 내가 느끼는 것보다 작게 벌리고 있을 겁니다. 그래서 항상 거울을 보면서 체크하면서 연습에 임하도록 해주세요. 자신이 생각하는 것보다 더 오버스럽고 적극적으로 발음을 연습하고 몸에 익혀야지 나중에 노래에 적용할 때 자연스럽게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많이 어색하고 자신의 입모양이 우스꽝스럽다고 느껴질지라도 발음의 뼈대를 확실하게 잡아놔야 합니다. 발음은 크게 이, 에, 아, 오, 우 이렇게 5가지로 나누어서 연습을 시작할게요. 자, 이 발음부터 차례로 연습을 하는데 양쪽 입꼬리에 실이 매달려 있다고 생각하면서 발음을 하는 것과 동시에 양쪽 실이 위쪽으로 힘껏 잡아당겨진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요. 더 이상 벌릴 수 없을 정도로 입꼬리를 위로 크게 올려서 광대가 나오게 해주세요. 그리고 웃는 입모양으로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이. 윗니와 아랫니는 살짝 띄어진 상태로 유지하고 이 발음을 소리 내어서 길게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발음합니다. 이. 한 번 더 시작. 이. 아무 음이나 내셔도 됩니다. 그 다음 발음은 에 발음이에요. 에 발음으로 넘어갈 때는 입모양을 제자리로 만들지 말고 이 발음을 했던 그 상태 그대로 유지하면서 실이 위쪽으로 떠 당겨진다고 생각하면서 이, 에 이런 식으로 발음해 줍니다. 해볼까요? 준비, 이, 에. 한 번 더. 이, 에. 오, 잘하셨어요. 아 발음도 마찬가지로 이, 에 이거를 유지한 상태에서 더 웃는 형상을 만들어 아 이렇게 발음을 해줍니다. 아 발음이 하트 모양이 되면 성공이에요. 자, 이의 아까지 한번 연습해볼까요? 준비 2부터 시작. 이 더 올리면서 에 더 올리면서 아. 잘하셨어요. 한 번 더 해볼까요? 이, 에, 아. 오, 잘하셨어요.
그 다음 발음은 오 발음인데 오로 넘어갈 때 입술을 밖으로 뒤집어주는 형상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요. 사람들이 자주 실수하는 발음이 오 같은 모아지는 발음인데 노래를 잘 하다가 뭐 했어요? 입술을 이렇게 모아버리면 소리가 안 나오지요. 이런 오류를 범하지 않으려면 입모양을 확실하게 잡아줘야 합니다. 어? 이렇게요. 뭐 했어요? 이렇게 나갈 수 있도록이요. 오 발음 뒤에는 바로 입술을 더 뒤집어서 우 발음으로 해줄게요. 우 발음 역시 실수하기 쉬운 발음이지만 오를 발음한 상태에서 조금 더 앞으로 나간다는 생각으로 우 발음을 해줍니다. 연습해 볼까요? 오, 그 다음에 우. 한 번 더. 오, 시작. 오, 우. 잘하셨어요. 자, 그럼 2부터 우까지 연습해 볼까요? 입모양. 준비, 시작. 이, 에, 아, 오, 우. 잘하셨습니다. 한 번 더 해볼까요? 준비. 이, 에, 아, 오, 우. 잘하셨습니다. 꾸준히 연습해 주시고 거울을 보시면서 광대가 이렇게 계속 살아있는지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이제 음정을 넣어서 건반 스케일로 저와 함께 발음 연습해 보실 거예요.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 에, 아, 오, 우. 이렇게 할 겁니다. 제가 먼저 해드리면 듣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준비, 입모양이 제일 중요해요. 시작. 이, 에, 아, 오, 우. 시작. 잘하셨어요. 자, 그 다음에 계속 음정을 올려서 연습해 볼게요. 자, 제가 먼저 보여드리면 듣고 따라하시면 됩니다. 준비. 이, 에, 아, 오, 우. 시작. 이, 에, 아, 오, 우. 시작. 마지막. 이, 에, 아, 오, 우. 시작. 잘하셨습니다. 여러분, 수고하셨어요.